자, 오늘은 2차 방정식의 판별식에 대해서 자, 살펴볼 거야. 자, 먼저 2차 방정식을 자, 일반적인 꼴로 이렇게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2차식 적으시고 는 0 이렇게 적으시면 이제 2차 방정식의 자, 일반적인 꼴이야. 자, 여기서 이제 a는 자, 절대 뭐가 되면 안 돼? 그렇지. 2차 방정식 돼야 되니까 자, a가 0이면 안 됩니다. 오케이. 자, 이때 이제 우리가 인수분해가 되면은 이제 인수분해를 해서 이제 근을 찾았는데 인수분해가 안 될 때 이제 근의 공식을 썼잖아. 오케이. 자, 집중하시고. 자, 근의 공식 한번 불러볼게. 자, 뭐 분해? 2의 2분의 2의 2분의. 자, 그 다음에 몇 b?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뭡니까?
B제곱.
그렇지. 자, b제곱 마이너스 자, 4ac. 요게 이제 근의 공식이었어. 오케이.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중학교 때까지 배운 거를 이용하면은, 자, 이 루트 안에, 자, 절대 뭐가 되면 안 돼? 음수가 되면 안 돼. 그래서 이제 중등수학에서는 여기가 음수면 이제 해가 있다, 없다? 없다고 배웠었어. 오케이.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이 복소수를 배웠으니까 이 루트 안에 이제 음수가 되어도, 아, 걔도 수다라고 이제 배웠단 말이에요. 허수라고 배웠단 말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이제 확장을 하는 거야. 이제 근의 종류를 확장을 해서 이제 루트 안에 음수여도 해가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이제 우리가 배워볼 거야. 알아듣겠어? 오케이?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만약에 자, x제곱 플러스 x, 자, 플러스 1은 0이다. 이렇게 2차 방정식을 적어봤습니다. 자, 얘를 이제 인수분해가 되냐 안 되냐 따져보면은, 자, 돼, 안 돼? 인수분해 돼, 안 돼? 잘 안 되지? 안 될 것 같아. 오케이. 자, 안 되어서, 그러니까 근의 공식을 자, 바로 써볼 거야. 자, 여기 바로 맞춰서 풀어보면 돼. 지금 A가 1이고요. 자, B도 1이고, C도 1이야. 전부 다 1이야, 지금 1. 쉬워. 자, 뭐 분해? 2분의. 자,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얼마?
1.
자, B가 1이고, AC도 다 1이야. 그러면 1 빼기 얼마? 4. 그러면은, 루트 안이, 자, 음수다. 맞습니까?
예.
오케이. 자, 이제 우리가 중등수학에서는 얘는 해가 될 수 없었지만, 고등수학에서는 이제 얘가 해가 될 수 있다라는 거야. 오케이. 근데 해긴 해인데, 얘를 정리하면은, 자, 실수가 아니고 허수로 나오죠. 잘 봐라. 자, 마이너스 1에, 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자, 1 빼기 4는 얼마? 마이너스 3. 그러면 이제 3만 남기고, 마이너스가 뭐가 돼서 나가? 그렇지. i가 돼서 나가. 오케이. 그래서, 아, 얘는 근은 근인데 이제 허수인 근이라서 뭐라 불러? 그렇지. 허근이라 부르는 거야. 허근. 오케이. 자, 해서 이제 이 근의 종류가 이제 좀 넓어지는 겁니다. 오케이. 자, 첫 번째는 우리가 이제 원래 알고 있는 자, 서로 다른 자, 두 실근일 수가 있고요. 오케이. 자, 아니면 이제 두 근이 중복이 되어서 자, 중근일 수가 있고. 자, 여기까지가 이제 중등수학이었고 이제 복소수 단원을 배워서 뭐가 추가됐다? 자, 허근이 추가가 된 거야. 오케이. 그래서 서로 다른 두 허근, 서로 다른 자, 두 허근. 요게 이제 고등수학에서는 이제 추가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정리해 볼게. 적어봐. 자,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요 근의 공식 다시 한번 들여다볼게. 자, 근의 공식 안에, 여기 근호 안에, 그러니까 루트 안에 자, 들어있는 자, b제곱 마이너스 4ac. 자, 얘가 이제 우리가 무슨 식이다? 그렇지. 얘가 이제 판별식이라고 우리가 이제 이미 알고 있거든. 판별식. 그러니까 이름 그대로 뭔가를 이제 판별을 하는 거였어. 판별을 한다. 오케이. 자, 얘를 기호로는 자, D라고 이제 주로 썼습니다. D. 그래서 이 D가 자, 0보다 이제 크게 되면은 자, 중등수학에서 이제 실근이 몇 개라고 배웠어? 서로 다른 게 두 개였고요. 오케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이었고, 자, 만약에 이제 D가 이제 0이면은 자, 무슨 근이다? 두 근이 이제 똑같아서 중복이 되었다. 그래서 자, 중근이라고 배웠어. 오케이. 자, 여기 또 분류해놨잖아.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 되려면 자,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되고요. 중근 되려면 자, 판별식이 0이 돼야 되고요. 그럼 얘는 뭐겠노? 자, D가 남은 건 뭐야? 이제 0보다 어떻다?
작다.
그렇지. 작다밖에 안 남았죠. 당연히 이제 루트 안에 음수가 되면 허수 되니까 허근이 되는 거야. 알아듣겠어? 오케이. 자, 여기까지 정리해봐. 자, 바로 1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 각각의 방정식이 자, 어떤 근을 갖는지 자, 판별하라는 소리고요. 그러면 이제 판별식을 써야 되겠죠? 판별식. 자, 다시 한번 불러볼게. 자, 식이 뭐였어? B제곱 마이너스 자, 4ac. 오케이. 자, 서로 다른 두 실근 되려면은 D가 0보다 어때야 돼? 커야 돼. 자, 중근은 D가 얼마? 0 돼야 돼. 허근은 D가 0보다 작아야 되는 거였어. 이것만 계산하시면 돼. 자, 여기 1번 방정식에서 자, A가 얼마입니까? 자, 2차항 계수가 A였죠. 자, 뭐냐고 얘기해봐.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자, B는 얼마?
5.
5. 자, C는 얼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러면 이제 저 세 가지 값을 여기다가 본인이 대입할 수 있지? 자, 본인이 지금 대입할 거야. 얼마인지 계산해봐, 지금.
자, 얼마 나왔어 계산하면은? 얼마?
21.
자, 5의 제곱 25에서 자, 마이너스 자, 4 하면은 자, 얼마죠? 21입니다. 그러니까 0보다 크니까 자, 얘는 자, 서로 다른 자, 두 실근을 갖겠지. 오케이. 자, 이렇게 이제 계산을 다 해보자 이겁니다. 오케이. 자, 얘도 얘기해봐. A가 얼마?
1, 4, 마이너스
3. B는 얼마? 마이너스 4. C가 얼마?
2,
2. 자, 됩니까? 오케이. 자, 근데 B가 지금 2의 배수 맞습니까? 자, B가 2의 배수. 우리 B가 2의 배수일 때는 자, 판별식이 자, B prime 제곱에 마이너스 AC. 자, 이때 B prime은 뭐였어?
2,
B를 뭘로 나눈 거? 자, 2로 나눈 거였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자, B를 2로 나눠봐. 얼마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2. 제곱하면 얼마지?
4,
4. 마이너스 AC. 자, A 곱하기 C 얼마? 6. 오케이. 자, 4 마이너스 6. 자, 이 음수야, 양수야, 뭐야, 이거?
마이너스
음수지. 오케이. 그러니까 무슨 근이야, 얘는?
허근
그렇지. 얘는 자, 허근 되겠죠. 오케이. 자, 바로 이어서 가볼게. 자, 얘는 A 얼마?
5,
9, B가 얼마?
12,
12, C가 얼마? 4. 근데 B가 뭐의 배수? 2의 배수. 그러면은 자, 여기 짝수 공식을 쓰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B prime 제곱에 마이너스 AC. 자, 얘기해 볼게. B 절반에서 제곱해봐. 얼마죠?
36.
36.
36. 자, 마이너스 AC 얼마?
36.
그렇지. 4, 9, 36. 계산하니까 얼마 나왔어?
0.
0 나왔어. 무슨 말이야? 얘는 무슨 근?
중근.
그렇지. 3번은 자, 중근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정리할게.